안녕하세요. 10월 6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근데 이번 주 월화 수까지 80도대, 그 다음에 이제 70도대까지 가고 또 그러네요. 예. 80도대 밑으로 가면은 진짜 이제 긴팔 입어야죠. 지금 아직 반팔 입고 가는데, 오늘은 애엄마가 치과를 가는 바람에 좀 늦게 나가서 엄마가 애들 챙겨주고 그러네요. 자, 이제 잔디를 이번 주말에 한번 깎고 한 번 정도 더 깎으면 아마 잔디 안 깎을 거예요. 그만 이제 그런 때가 왔어요. 자, 아이고 지루했던 9월이 가고 이제 10월 달이 오는데, 10월 달 11일, 12 전망 좋습니다. 주식 코인 시장 최고입니다. 미국 주식은 이제 4월, 5월부터 5, 6, 7, 8, 9, 5개월이 별로 안 좋아요. 안 좋아도 뭐 스물스물 올랐죠. 5개월이 별로 그냥 그렇고, 10월부터 이제 시동 걸어서 이제 11, 12 산타랠리라고 그러죠. 아주 좋습니다. 그런데 뭐 10월 달부터 좋다고 해요. 10월 달부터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. 그 중간에 또 막 떨어지고 뭐 이제 전반적으로 괜찮다는 거지, 뭐 그 중간에 굴곡은 항상 있습니다. 자, 그랬고요. 뭐 테슬라는 요즘 계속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냥 뭐 혼조세입니다. 그래도 400불대 계속 논다는 게 다행이고, 이번에 한번 좀 올랐다가 4, 4분기 아마 실적 나올 때쯤 한번 팔라고요. 팔아서 이제 개수 좀 늘려봐야죠. 분명히 4, 4분기 실적 나오고 로보택시가 돌아가기 이전까지는 아마 반토막 날 거예요. 그 회사 순이익이 거의 반토막 날 거예요.
아니, 전기차 보조금 안 대주는데 누가 사면 힘들죠. 그러니까 제 생각에 한 반토막 나지 않을까. 어떻게 되나 봐야죠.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. 이 차가 물이 새가지고 이 날이 흐리면은 이게 비가 오면 좀 그런데, 또 맨날 새는 건 아니에요. 맨날 새는 건 아니고, 그래서 이제 비가 엄청 많이 오면 확실하게 새겠죠. 아니, 어떻게 미국 차, 뭐, 아니 독일 차지만 차에 물이 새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. 뭐 포드는 물론 이 포드의 그 뭐야, 익스플로러 유명해요. 선루프에서 물 새는 걸로 차가 뽑기예요. 심지어 혼다 것도 새는 거 들었는데. 그래서 뭐 이게 오래되면은 저는 어떤 고무 바킹 같은 게 이렇게 패킹이 좀 낡아서 셀 수 있는 거죠. 이제 이 차로 내년 말까지는 버텨야죠. 내년 말. 저는 맨날 내년 말에 차 산대. 참. 내년 말에, 그죠. 내년 말에 이제 사야죠. 살 때가 됐어요. 모든 게 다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내가 액션을 하면 그게 이제 때인 건데, 마음속에 이제 어떤 때가 있는 거죠. 내년 말 때쯤 되면 저 테슬라 모델 3 와이프 차도 저희가 3년 할부로 했는데 2년 지나는 거고, 할부를 두 개나 내면 힘들잖아요 또. 그래서 1년만 버티면 되게. 그리고 이 차는, 제가 타는 차는 이제 할부 좀, 그러니까 돈을 많이 내고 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할부 또 힘드니까. 자, 다시 경제로 돌아와서 <clears throat> 그리고 금리를 올해 정상적이라면 두 번 더 내린대. 아, 그 대단한 거죠. 두 번 더 내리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막 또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린다고. 뭐 실제로 금리가 낮아져서 그런 효과도 있지만 심리예요. 더 심리적인 작용이에요.
내년에 또 한 4번 내리면은 그때 refinance 해야죠. 그때는 이자가 저희가 할 때보다 한 2% 떨어진 거니까 refinance 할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죠. 한 25년? 그렇게 모기지에서 refinance 해야죠. 지금 뭐 현대 때문에 현대 사태가 나서 경기가 엄청 안 좋고 빈집들이 막 많고 막 그렇게 돼요 지금. 한 주춤하는 바람에 집들이 되게 막 다 비고 싸게 나오고 막 저희도 이제 12월 말에 끝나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막 해야 돼요. 그리고 원래 6, 7월에 집이 많이 나가는 시기고 제일 안 나는 시기가 12월, 1월 그 시기예요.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쳤죠. 근데 뭐 어떻게 되겠죠. 좀 한국은 추석이라는데 여기는 전혀 뭐 그런 거 없고요. 교회에서 뭐 추석 음식 비슷하게 전도하고 송편도 먹고 그랬네요. 그게 뭐 다 또 옛날 얘기입니다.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요즘 세대들 그런 거 안 하죠. 차례 지낸다 그러잖아요. 뭐 추석 제사상 이런 거 이제 제일 없어질 1순위라잖아요. 우리나라 풍습 중에 가장 없어질 1순위가 뭐 제사상 이런 거. 자기 직계 부모는 물론 제사 지내죠. 자기 직계 부모 제사라기보다 뭐 기념하는 거죠. 추도일, 뭐 추도예배, 뭐 기념 기리고 뭐 기념이라기보다 기리고 그런 거죠. 근데 뭐 조상 제사상 하겠어요? 없어질 풍속이죠. 요즘 MZ 세대가 어떤 애들인데 갈수록 이제 각박해지는데 세대가. 근데 또 그게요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갈수록 살기가 힘들어요. 살기가. 젊은 애들 얼마나 살기 힘들어. 갈수록 살기가 힘들어요. 그게 문제인 거예요. 이게 정상적으로 점점 더 갈수록 살기가 힘들어요.
거기서 따른 이제 점점 각박해지고 이제 그런 거죠. 미국도 아마 지금 물가가 정말 너무 심해가지고 올해 말 뭐 난리 아우성 칠 겁니다. 아우성 난리 칠 겁니다. 올해 말에. 이제 금리가 진짜 내릴 때가 된 거죠. 예, 진짜 금리가 내릴 때가 된 거죠. 이제 많이 했어. 그만큼 했으면. 많이 했어. 요즘 기름값은 2불 92, 뭐 비슷해요. 3불 아래, 3불 뭐 그 정도면은 이제 기름값이 뭐 모든 원자재 값이기 때문에 뭐 그런데 요즘은 물가가 하도 올라서 이제 기름값 가지고는 물가의 척도가 될 수 없어요. 항상 얘기하지만. 자, 10월달 뭐 또 열심히 해야 되는 달입니다. 10월달에 저는 논문 뭐 교정들 하고 그다음에 proposal 쓰고 뭐 계속 그 삶인 거죠. 예. 교수의 삶인 거죠. 학생도 졸업시켜야 되고. 자, 이제 가장 익사이팅한 건 이제 역시 비트코인이죠. 비트코인 요즘 불을 뿜습니다. 거짓말같이 9월 30일까지 빌빌빌빌 하다가 10월 1일부터 이제 막 거짓말같이 마치 프로그램 된 듯이 그렇게 지금 하고 있죠. 잘 기다려야 돼요. 잘 기다려야 되고, 지금 이제 전망이 16만에서 16만 불에서 22만, 3만 불까지 이제 전망하는데, 16만은 뭐 당연히 가뿐히 가는 거고, 한 20만, 그죠? 20만에서 20만 초반 하면은 저는 일단 반 팝니다. 그러고 나서 나머지 반 팔고. 근데 일단 투자금을 회수해야죠. 이렇게 참 앞에가 빨간불인데 저 가가지고 이렇게 뭐 차 이렇게 제치고 가고 그러면 참 좋을까. 예. <laughs> 운전 참 성격들이 그대로 드러납니다.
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exciting한 파트입니다. 우리 10월에 4년 동안 이제 기다린 어떤 보람이 있어야죠. 그 다음에 더 exciting한 파트가요, 내년 말, 내후년 초에 그걸 다시 사는 파트가 진짜 더 exciting한 파트예요. 그걸 다시 사는 파트가. 그때가 진짜 exciting한 파트죠. 테니스도요, 공을 치러 가잖아요. 이제 코트에 딱 떨어지면 공을 치러 가는 때보다 치고 나서 빨리 중간점으로 와서 다음 공을 준비하는 그거를 진짜 빨리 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공 치러 가는 속도보다 공 치고 나서 다시 다음 준비를 하는 속도가 더 빨라야 된다는 거예요. 말 되죠? 투자도 마찬가지인 게 이게 파는데 빨리 파는 그것도 중요한데 팔고 나서 언제 또 그걸 사느냐. 비트코인은 그게 관점이에요. 그게 관점이에요, 비트코인. 그때 싸게 사면은 사서 3년 기다리면 최소한 이제 5배 되는 거예요. 그거를 잘해야 된다. 그때 되면 이제 애가 대학 가죠. 다음 비트코인 사이클 올 때쯤 되면 애가 대학교 1학년이겠죠. 한참 힘들겠죠. 저희 뭐 등록금 내느라고 뭐 정신없고 막 정말 집사람이 일하지 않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. 그래서 어찌됐건 애들은요, 무조건 제가 볼 때는 대학교 등록금까지는 대줘야 돼. 애들이. 특히 우리 애들 세대 갈수록 지금 연봉도 그렇게 많지 않고 연봉도 작고 집값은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쟤들이 취직해가지고 차 하나 사고, 취직하면 차 사야 될 거 아니야. 차 하나 사고 아파트 살면서 돈 모아서 집 살려면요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. 당장 못 사요. 그거는 사실 도와줄 필요가 없어. 그건 자기들이 돈 모아서 사야 되는 거야. 쟤네 연봉도 우리보다 많이 받을 거고 그거는 알아서 사야 돼, 자기가. 그거는 도와주면 안 돼요. 그냥 spoil하는 거야.
근데 대학교 등록금은 도와줘야 돼. 그래야지 등록금에 이자도 요즘 비싸거든요. 등록금 이자. 그 론 하면은 은행에서 돈 빌리면 그 이자도 비싸요. 그 애들 등록금인데도. 그거를 막 애들이요 15년 막 그렇게 갚아요. 그러니 얼마나 힘들어. 그 빚을 지고 시작을 하면. 뭐 엄청난 뭐 이렇게 뭐 의대나 뭐 치대 뭐 이런 거 하면은 빚 져야 돼요, 당연히. 근데 그거 이제 갚어 지들이 이제 그거는. 근데 일반 그냥 회사 다니면서 지금으로 따지면 뭐 아틀란타에 뭐 연봉 10만 불 받으면서 그거 자기 등록금까지 갚아가면서 그거 하려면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이 부모가 웬만하면은 등록금은 빚 안 지게 그건 내주자. 그것까지는. 그래서 뭐 차 사고 집 사고 그건 네가 알아서 해. 돈 벌어서. 근데 등록금은 내주자. 웬만하면. 그래야지 시작이 되는 거야, 애들이. 그러니까 거기까지 잘 도와줄 생각을 해라. 그죠? 그리고 그래서 집 사서 뭐 집 사는데 돈 보태주고 이런 거는 돈이 엄청 많으면 모를까 바보짓이에요. 그래서 교육상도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고 그 돈 모아놔. 차라리 모아놨다 나중에 뭐 Thanksgiving 때 이렇게 뭐야 애들 온다 그러면 비행기 표나 좀 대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. 그래 애들도 뭐 집에 올 맛이 날 거 아니에요. 자기 돈 다 써가면서 비행기 타고 오려면 그 돈이 얼마야. 가족이 몇 명이고. 그래서 그래야 된다. 그럴 생각이다. 예. 이게 멀지 않았어요. 이제 애들 큰 애는 이제 3년만 있으면 3년 반만 있으면 대학 가니까 그런 생각을 해야죠. 그런저런 것들. 그죠? 자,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월요일입니다. 오늘 또 날씨 좋고 이제 선선해지는 그런 이제 가을의 10월달 월요일입니다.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은 방송이 없습니다. 내일은 방송이 없고 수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